어! 와, 도바오 진짜 목숨 걸고 넣네, 씨발. 평상시에 못 넣는 건데, 저거. <laughs> 파이팅까지, 씨발. 존나 웃긴다.
귀엽긴 하네.
어! 이거 박냐, 박냐, 이거? 아, 씨. 오, 진짜 풀발게. 어, 야, 야구, 씨발. 어, 없다, 이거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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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아빠가 초딩이랑 농구하는 거야. 축정민이. 오! 어, 이거 된다고? 정민인 것 같아.
몇 점? 몇 점? 몇 점? 방금 몇 점? 정민이. 삼 점, 삼 점.
오케이. 아유, 없다, 이거. 오! 어, 깊은 줄 알았는데. 약간 있는 것 같아. 아, 잼 모았어, 잼 모았어. 아, 내일 좆됐노, 씨발. 아, 내일 좆됐네. 형, 근데 저런 거는 트래블 안 불어.
모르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니까 나, 나 몰라서 물어본 거야. 와! 도버 특유의 훅슛. 도버 존나 열심히 하네. 아, 존나 귀엽네, 이거.
아이고, 잡아버렸다.
쟤 왜 하이에 있어?
아이고.
아니야, 아니야. 아, 너 소신대로 해. 어, 이상형 많이 늘었나?
아유.
야, 동빠오. 어째 내, 어째 내 못 뛰니까. 잘 넣어줬고. 잘 뺐다. 어우. 한 명 잡아, 한 명 잡아.
어.
어! 야, 야, 더블 드리블 아니야? 더블! 야, 평상시에 좀 그렇게 좀 해라.
더 파울 맞았던 것 같습니다.
더블 드리블 아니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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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때 양보. 없다, 씨.
아이고.
아, 좀. 파이온이 갑자기 또 담담해졌나? 근데 이거, 이거 진짜 맞대 패스 아니? 블랙, 블랙이요, 블랙.
네, 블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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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.
야, 야, 내가 볼게.
네네네. 예?
앉아, 근데 분명 앉아도 돼. 와! 야, 여기가 샤킬 오닐이야. 이 새끼 왜 잘함? 야, 삼 점 맞냐? 오, 못 잡은 것 같아. 아, 얘 착지를 할 때 뚝배기 나와가지고. 어우, 씨. 아, 컷을 애처럼 못하네. 아, 오케이. Shot clock, shot clock. 활보. 사이드, 사이드. 아니, 잠깐만, 야. 뭔가 매너가 좋다. 이걸, 이걸, 씨발, 쳐 기어 들어가서. 어우, 굿패스. 화이트 볼, 화이트 볼. 내가 본 도마 중에 제일 열심히 하네.
잠깐만, 이거 동진이한테 했던 말 아닌가? 그 디제이한테 했던 건데. 와, 도바오 졌대. 와! 도바오 한 번 실수하면 날아가는 거야. 백 번 잘해도. 어? 쓰리, 쓰리. 오! 쓰리, 쓰리. 몇 몇이냐? 아, 개처발리고 있네. 딥쓰리, 딥쓰리. 너 주전이잖아. 십삼 초야? 사십삼 초?
네. 게임 전까지 동점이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우리가 심지어 이기고 있었는데도 있어.
까비. 오! 와, 내가 본 도바오 중에 제일 잘한다, 씨.
오, 이제 시간 끕니다.
오!
팔 초.
돌아왔나? 돌아왔나? 어, 그 디제이한테.
아이고.
아, 씨. 아, 아, 씨. 너무.
이 초.